근데 이게 효과가 있는 게내가 지금 이거 먹고 있거든? 어. 눈에 나 염증 있잖아요. 어. 그약 먹어도 안 되는데 나 이거 일주일 동안 그거 아떼가 차랑 이거 해서 지금 먹어눈다 뭐 나았어 진짜? 다로 어? 나왔어. 진짜? 이제 렌즈 껴도 괜찮아. 병원 이걸로 눈에 조금 넣어줬거든 물로만. 음. 갑자기 약으로 보이기 시작하는 뭘인가? 까야지. 까야지. <laughs> 까볼까? 한 손으로 하려니 힘드네. 많다. 모링가 씨앗을 손톱으로 까면 안에 하얀 속살이 나온다. 우와. 복숭아 씨앗도 까보면 그 안에는 아몬드 같은 게 있는 것처럼 이 모링가 씨앗도 까보면 하얀 속살이 나온다. 잘 까네. 찰리! 이슨 모링가. 엣. 잇스 어 라이크 바야그라 바야그라. 어. 봐 바야그라 그라 가이드들 다 됐네. 맛있어. 아, 었어 아, 진짜 먹었네. 실제 씹어 먹으면 쓴맛이 이틀은 간다. 맛있어요. 젤레이를 하고 와서 모링가를 한껏 따가는 필리핀 막탄댁. 와우. 와우. 와. 우그레 p r e t 우 y nice. You're a good writer. b 30 years. But this one is quite wild, right? He's got some attitude. Not bad, but he's got some attitude. But it might be because I'm too heavy. Uh, I, guess. I mean, honestly, you know, it's more weight than he's used to. Uh, <laughs> <huh>? <laughs> Maybe shy. Maybe <I> shy. No, <laughs> I don't think so. <laughs> Are you a cowboy? No, I grew up around horses, but I'm not a cowboy. 아, <laughs> 말을 잘 다루는 서양 아저씨. 오랜만에 섬에 외국인 아저씨가 들어왔다. 나 같은 한국인 입장에서 적어도 코수염은 노란색이어야지 외국인. 부러운 아메리칸의 삶, 저것이 인생이다. 광대뼈가 따가워지기 시작한다. 이번 손님들을 보내고 왠지 더 이상 까오비 안엔 자주 오지 않게 될것 같다. 가족과 함께 떠나고 싶다. 진짜 몰라서 삐었던가 봐. 매년 해요? 근데 한지 얼마 안된것 같은데 시간이 이렇게 빠르네. I'm falling for you. The world stops spinning. My head is spinning too. Time stops when I'm falling for you. 바닷속에서 한상 차린 사람들. 바닷속에서 먹는 맥주가 꿀맛이다. 일본 사람들이다. 일본인만 하더라도 구명조끼는 필요 없다. 한중일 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통틀어 수영을 가장 못하는 건 한국 사람들인 것 같다. 한국도 언젠간 일본처럼 수영을 전규 교육과정으로 넣는 날이 오면 정말 좋겠다. 이렇게 세부에 하루가 간다. <laughs> 세울 수 있어, 해보세요. 와우. 오 마이 갓. 와우. 또 머리를 감는 딸아이. 그만 까마 어. 그만 까마야